나는 오늘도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부정적인 생각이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려고 하루를 꽉 채워 살았다. 기본적으로 부동산 중개 공부를 하면서 닥치는 대로 책을 읽었다. 사업 관련 책, 재테크 관련 책은 모조리 찾아 읽었다. 재테크 동호회 활동도 열심히 했다. 좋다는 강의는 다 쫓아다녔다. 하루를 48시간처럼 쪼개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불안감도 사라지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시 무장되기 시작했다. 읽은 천하 문안사라 했던가. 그때나 지금이나 나는 믿는다. 모든 부정적인 생각은 게으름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고. 정신없이 움직이는 사람은 고민하고 방황할 틈이 없다. 그 무렵 부동산 경매 카페 한 곳에 가입해서 열심히 듣고 공부를 했다. 처음의 의도는 부동산 중개를 잘하려면 경매도 알아야 하니 이 기회에 배워두자는 거였다. 그런데 그저 알아두기 위해 찾아간 그곳에서 나는 삶을 변화시킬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된다. 수업을 열심히 듣던 어느 날 부동산 투자를 내 일로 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된 것이다. 수업 시간에 강사님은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에 대해 소개했고 나는 거기에 흠뻑 빠졌다. 고정적인 수입에 목말라 있던 나에게 다달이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는 한 줄기 환한 빛과도 같았다. 그때까지만 해도 부동산 투자라고 하면 부동산을 사고 팔아서 차익을 남기는 것인 줄로만 알았다. 그런데 경매를 통해 소액으로 부동산을 산 뒤 임대를 놓으면 고정 수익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거다 하고 생각했다. 투자자의 삶은 애초에는 없던 시나리오였다. 그러나 문제될 건 없었다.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만 있다면 부동산 중개사업은 그 뒤에 해도 괜찮을 것 같았다. 아니, 오히려 그게 더 나으리라 판단했다. 사업 성패를 담보할 수 없는 상황에서 고정 임대 수익이 생긴다는 것은 너무나 구미가 당기는 이야기였다.
그때 10년 넘게 전업 투자자로 살아온 분에게 참 귀한 말을 들었다. 직장에서 일하는 것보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 일을 시작하면 무조건 실패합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일정한 사이클이 있는데 전업 투자자는 상승기에도 돈을 벌어야 하고 하락기에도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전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섭렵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단순히 집 한 채를 사서 얼마를 남기고 팔면 된다는 사고방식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나만의 철학과 원칙을 갖고 시장과 한판 승부를 벌인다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 일은 절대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분의 말은 큰 도전이 되었다. 가슴 속에서 한번 제대로 도전해보고 싶다는 뜨거운 욕망이 솟구쳐 올랐다. 완전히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나는 더욱 부지런히 돌아다니며 무수히 검증 작업을 했다. 매일같이 모의 투자를 하고 결과를 하나하나 기록했다. 그러면서 확신을 쌓아 나갔다. 한편으론 무섭게 책을 읽었다. 직장을 나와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하기까지 10개월간 무려 300권이 넘는 책을 읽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했다. 그리고 모든 면에서 내 계획에 대한 확신을 높여갔다. 지난 수개월간의 검증 작업과 모의 투자를 통해 자신감은 물론 상당한 수준의 투자 지식과 정보도 쌓아놓은 상태였다. 어느 지역의 경우는 대략적인 아파트 가격을 줄줄 꿰 정도가 되었으며 투자하고 싶은 지역도 몇 곳 선정해 두었다. 그렇게 공부하고 준비하던 어느 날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해도 괜찮겠다는 확신이 들었다. 모의 투자 성과도 상당히 훌륭했고 시장의 움직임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특히 눈여겨보던 일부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꿈틀거리기 시작했으므로 더 이상 투자를 늦출 이유가 없었다. 그렇게 나는 부동산 전업 투자자로서의 삶을 시작했다. 직장에서 퇴직하던 시점에는 전혀 생각하지 않은 방향이었다. 생각지 못한 작은 우연이 우리 삶을 이끌어 간다고 했던가? 나는 내 선택을 믿기로 했다. 이 길로 흔들림 없이 직진하자고 마음먹었다. 인생의 어느 모퉁이에서 만난 우연을 필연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나의 선택이었다.